택시썰, 택시기사와 무례한 승객, 그리고 반전의 따뜻함. 밤 열한 시 강남역 인근에서 손님 한 분을 태웠습니다. 문을 쾅 닫고 타자마자 술 냄새가 진동하더군요. 목적지를 말라는 말투부터 가시가 돋아 있었습니다. 아저씨, 제일 빠른 길로 가요. 괜히 뺑뺑이 돌려서 요금 더 나오게 하면 나 가만 안 있어. 저는 그저 허허 웃으며 네 알겠습니다 하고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운전하는 내내 뒷좌석에서는 날선 화살들이 날아왔습니다. 신호가 걸리면 운전 똑바로 안 하냐, 앞차가 서행하면 답답하게 뭐하냐며 입에 담기 힘든 욕설과 비하 발언이 쏟아졌습니다. 택시기사로 일하다 보면 이런 일은 일상입니다. 승객은 갑이고 운전대를 잡은 저희는 꼼짝없이 당해야 하는 의리죠. 화가 치밀어 올라도 가족들을 생각하며 꾹 참았습니다. 목적지인 어느 낡은 빌라 앞에 도착했을 때 미터기에는 만원 남짓한 금액이 찍혀 있었습니다. 승객은 주머니를 뒤적이더니 꼬깃꼬깃한 천원짜리 몇 장과 동전을 뒷좌석 시트에 툭 던졌습니다. 야, 이거 먹고 떨어져. 너네 같은 놈들은 이렇게 받아도 감지덕지 아냐? 그는 비틀거리며 차에서 내렸습니다. 쏟아진 동전들을 줍기 위해 불을 켜고 뒷좌석으로 몸을 돌린 순간 제 눈에 들어온 건 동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앉았던 자리 옆에는 작고 낡은 쇼핑백 하나가 놓여 있었죠. 급히 차에서 내려 그를 불렀지만 그는 이미 어둠 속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쇼핑백 안에는 정성스럽게 포장된 조각 케이크 하나와 삐뚤삐뚤한 글씨로 적힌 카드가 들어있었습니다. 아빠, 생일 축하해. 요즘 회사 일 때문에 많이 힘들지. 우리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멋져. 사랑해. 순간 멍해졌습니다. 아까 저에게 쏟아낸 독설과 욕설들이 어쩌면 사회에서 을로 치여 살던 한 가장의 비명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밖에서는 굽신거리며 자존심을 다 버려야 했던 그가 술기운을 빌려 누군가에게 갑이 되고 싶었던 그 처절한 몸부림 말입니다. 저는 그 케이크를 들고 그가 들어간 빌라 입구로 향했습니다. 마침 일 층 현관에서 서성이던 그와 다시 마주쳤습니다. 그는 저를 보자마자 다시 눈을 부라리며 소리쳤습니다. 왜 돈이 모자라 경찰이라도 부를 거야? 저는 아무 말 없이 그에게 쇼핑백을 건넸습니다. 손님, 이거 놓고 내리셨습니다. 따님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케이크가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오늘 생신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 말에 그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쇼핑백을 받아든 그의 손이 가늘게 떨리기 시작하더니 이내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한참 동안 말이 없던 그는 갑자기 길바닥에 주저앉아 어린아이처럼 끄느끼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저씨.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힘들어서 사람 대접 못 받고 살다 보니 제가 괴물이 됐나 봅니다. 길가에 앉아 울음을 터뜨린 중년의 승객과 그 곁에서 어깨를 토닥여주는 택시기사. 그날 밤 저희는 갑과 을이 아니라 그저 고단한 세상을 함께 버텨내는 두 가장이었습니다. 저는 그가 집에 들어가는 뒷모습을 끝까지 지켜본 뒤 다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백미러에 비친 제 모습이 오늘따라 그리 슬퍼 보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상처를 잠시나마 어루만져 줄 수 있었다는 사실에 비어있는 뒷좌석이 왠지 모르게 따스하게 느껴지는 밤이었습니다.